안녕하세요. 저는 얼굴도 초롱초롱하고 귀여운 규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국인은 못 깨는 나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 저작권인데.
아니야, 짤이라 저작권 없어.
아, 그래요?
아마도 없을걸? 아, 몰라, 안 해.
오늘은 한국인은 못 깨는 타워를 해볼 건데요. 저는 한국인이랍니다.
한마디로 난 못 깨요.
아니요, 저도 이거, 이거 깰 거예요. 오늘은 제가 영상 중에서 드디어 깼다라는 걸 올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타워 고수랍니다.
근데 그게 초보를 위한 타워면 어떡해요?
그것도 제가 열심히 한 거예요.
열심히 하면 돼, 열심히 하면 됐다 이거야?
네.
그렇긴 하지.
왜냐하면 타워는 열심히 하라는 뜻에 만들어진 거예요.
아니, 타워는 한국어로 탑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일부 제 이, 이걸 깨시면 제가 깬 분들은 칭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규서야, 위에 봐봐.
거의 다 왔네요.
오빠 안 보여? 오빠 안 보여? 나 지금 너 위에, 나 너 보이는데?
놀리지 마요. 저는 착한 규사입니다.
난 너의 위에 있다고. 너 여기서 못 깼. 와, 사요나라보.
저, 어, 저도 거의 다 왔네요.
응, 거의 다 왔어요. 아직 한참 남았는데. 와, 나 응, 규서야.
왜?
오빠.
태초마을.
맞아. 피카츄 태초마을이야.
<laughs> 규사는 벌써 여긴데.
나는 노래 불러야지.
그래, 노래 불러라.
누르면 저작권 걸리는 거 알아?
안 돼, 노래 부르지 마.
하지 말라니까 갑자기 하고 싶은데.
아! 오빠 때문이다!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이츠카나 키미노 마세데요.
아, 오빠! 노래 부르. 근데 너, 근데 자기야 노래 부르는 건 좋아.
호우 호우 유호 와호.
여러분, 여러분은 한국님, 뭐, 한국님이 아무 좋아요 누르, 누르고 구독도 누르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어, 아, 아, 엉덩이.
그럼 저는 기분이 더 좋아집니다. 피카츄 태초마을이야.
푸푸.
여러분 그거 아세요? 처음은 엄청나게 잘하죠, 저는.
아니요.
근데, 근데부터 점점 올라갈수록 너무 어려워서 손이 풀린 적이 있어요. 어허.
하여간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뭐라고 했어, 오빠?
하여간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나는 뒤로 보면서 해야지.
나도.
야!
그러니까 지로 보고 누가 하래?
어.
아니, 난 지로 보고 한다고 했지. 내가 언제 너보고 하라고 했어?
근데 저는 오늘 아바타를 꾸미고 왔습니다.
어이없네. 나부터 간다. 응, 어쩔 티비.
어때요? 저 귀엽죠? 뿌잉 뿌잉.
규서야.
왜?
오빠는 오빠의 아바타를 유지하는데 넌 맨날 바꿔.
어.
이 아바타 하나를 유지해야지. 전에 내가 만들어준 천사 아바타 어디 갔어?
어, 교사가 그냥,
바꿨어? 버렸어?
어.
나쁜 놈아.
저는 이 아바타가 제일 좋아요. 오빠는 어떤 게 나? 지금 아, 지금 아바타가 나? 아니면 천사 아바타가 나?
천사. 지금은 알 수 없는 거 짬뽕으로 돼 있어.
짬뽕이라뇨. 짬뽕 오빵이라 버려 나. 그리고 그리고 짬뽕 나 먹을 거야.
먹을 거예요.
응.
어쩔 티비요.
오빠 술 시킬까?
술 시키자고?
어. 맥주도 시킬?
규서야, 어른 되고 말해라.
왜? <laughs>
<laughs> 여덟 살이 뭐 맥주 술이야.
아니 왜 그거 마시고 싶단 말이야.
한 십이 년만 더 살고 마셔.
싫어.
그럼 마시지 마.
나 그거 꼭 마실 거야. 나 그거 싫어.
그러니까 십이 년 뒤에 마시라고, 어른 돼서. 아니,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임.
마실래.
언제?
지금. <laughs> 술 시킬래.
짱구야.
어, 여보세요.
그래, 무슨.
여기 어 여기 인천 여성초등학교 있는 십삼 단지.
아니, 뭔 예송초등학교. 그래, 학교 이름 저작권이거든?
아!
사요나라 보코노 베이비.
근데 근데 태초마을 아니에요.
까비 까비 까까비 완전 까비.
여기 수강료 시켜주세요. 네, 네.
호 호 호 유호 유호 유후. 아, 저작권 노래 부를 뻔.
아싸. 술 맛있겠다. 피카츄 태초마을이야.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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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카 사요나라 보코노 베이비.
아이고. 안 할래.
왜?
아, 나 울 거야.
왜?
따라갈 거야. 킬파트 왜?
야, 왜 너만 혼자 가냐? 같이 가.
자.
너돈 다 와야.
아! 다음 시간에 계속.
아니면 다음 시간에 계속이야, 불편. 난 마라탕, 난 마라탕집 갈래.
사진 뻥입니다. 초딩들은 못 깨는 타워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못 깨겠네. 넌 초딩이야.
오빠도 못 깨겠네. 오빠 초딩이가.
너는 왕초딩이거든?
나 이거 깼는데.
어쩔 티비.
샷.
아니, 짧은 타워가 깼는데 하고 떨어지면 못 깨겠다.
근데 이게 꽤 쉽네요. 처음부터 세 칸이네요. 세 칸은 껌이지.
일곱 칸은?
껌이지.
일억 오천만 칸은? 아니, 그건 애초에 <laughs> 로블록스 캐릭터가 뛰는 곳 한계를 벗어난 점프맨인데 뭐가 껌이야.
껌이지.
거짓말하다 딱 지켜줘. 하여간 하여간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제 한 칸이 더. 와!
아, 사요나라 보고서 베이비 트는 기미는 못해요. 어, 대충 말이야.
오빠 맥주 시킬까?
그만해라.
오빠 맥주.
아, 친구 삭제할까 그냥? 친구 삭, 팀삭, 수삭.
아니야.
아, 이거 어디가 길일까?
응?
야, 이거 어디가 길이야? 너가 한번 실험해봐.
응.
오다 떨어지는 거.
오빠가 이거랑 똑같. 교사가 이거, 교사가 이거 잘 알아.
빨리 말아, 빨리 뭐라고 진짜.
여기 하얀색이야.
아, 그러니까 내가 하얀색이라고 했잖아. 아, 그걸 몰라서 왜 떨어지고 그러니.
어, 그냥.
짱구네.
뭐야? 오늘은 이거 한국인은 못 끼는 타워랑 초딩은 못 끼는 타워만 하자.
유서야, 이거 어디야?
왜냐면은 어,
이응 이응 나 초딩임. 나 초딩 아니야. 어떤 거임?
응, 나 초딩 아니야.
진짜?
응.
<laughs> 얼굴이 아니.
<laughs> 어, 맞아.
그럼 너가 와서 실험해봐.
싫어.
아, 왜 빨리 와. 아,
응. 어, 아빠 목소리 이거 영상에 들어간다.
아, 괜찮아. 안 짠 거야. 아이.
아, 나는 초딩이 아니야, 나니까. 진짜.
진짜? 이응 이응 초딩임.
어. 아니야. 나 초, 난, 나 초딩이 아니야.
야! 어, 하여간 입만 보니 거짓말이.
<laughs> 자동으로 나와.
어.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비.
뭐, 끄다 페이바오!
너도 사요나라.
오빠, 오늘 콜라랑 사이다 섞을까?
아니, 야, 야, 너 그거, 그거 그 파란색 모자 쓰고 애니메이션 그리는 유튜버한테 왔지?
오빠,
그거 섞어가지고 노랗게 맥주 만들게? 딱 걸렸어.
응. 오빠, 근데 나 있잖아.
어쩔 티비.
난 요즘, 난 요즘 왜 영상을 안 찍을까?
왜냐면 너가 똥꼬 빵꾸 했어.
아, 나 하고 많아서 그래.
유사야, 오빠 방금 쓰리, 쓰리 콤보로 튕겨나와서 다시 일로 왔다.
그래?
어.
축하합니다.
유사야, 오빠가 사 가뿐 이겨도 돼?
어?
오빠가 너 이겨도 돼?
아니야, 그건 안 돼.
응, 내가 너 이길래 그냥.
야, 진짜.
너가 안 된다고 말만 하고 실력은 날 못 이기는데 푸푸.
야, 진짜. 그냥 내가 잘 때 막 찢어버릴 거야.
확 때려.
내 뾰족한 이빨로.
너 이빨 앞니 없잖아.
앞니 이제 새로 생겼거든?
나하고 있잖아 아직.
진짜 뭐 뜯어버릴 거야.
뜯어버려라. 아빠한테 이럴 거니까.
오빠, 근데 규서 사실, 사실 그 똥꾸야 아직 고양이 꼬리 자라고 있어.
응. 똥꼬에?
어.
아, 더러워.
<laughs> 그때 오빠 잘 때 어떻게 할 거야?
잘 때 꼬리를 찢어버려.
응. 응.
뭐라고?
아무것도 아니야.
꼬리를 찢어버린다고 잘 때.
내가 언제 그랬어?
나 뒷꼬리를 살랑살랑.
진짜.
살랑살랑.
아빠 가위 좀 갖다 줘.
아, 진짜.
싹둑.
아! 아, 오빠, 나 요즘. 왜?
주서야, 아빠 가위 좀 갖다 줘. 싹둑 싹둑. 뭘 잘하는지 알아?
근데.
네 머리카락.
아, 진짜!
내 머리 민머리 맨들맨들.
근데, 근데 모자도 가려져 있어, 모자.
모자 싹둑 싹둑.
이 모자 강철로 만든 건데.
강철로 모자를 못 만들어. 그걸로 강철 만들면 너 머리가 내려갈걸?
오빠, 이거 모자 제발 벌. 이거 나, 이거 나 오십 로벅스 산 거야.
그래?
응.
내 스킨에만 지금 이거 백 로벅스 넘게 들었거든? 오십 로벅스가 뭐 대수야. 싹둑 싹둑 싹둑.
아, 오빠, 싹둑싹둑 좀 그만해.
응, 이미 했음. 수고.
오빠, 나 맨날 누가 나 모자, 나, 나 누가 모자 하얀 모자에 낙서했어.
그게 나야. 밥도 밥도 비두밥.
오빠, 근데 있잖아.
어.
나 사실 로블록스 아바타 진짜 못생겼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막장 막장 그거 하지마. 아, 인정.
아니, 사실 귀여워.
아, 안 인정.
왜?
못생겼으라고 다시 해봐.
아, 싫어.
그럼 내가 또 인정할 것 같아서.
응.
Yes, 치즈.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스, 진짜 말이가 있어.
라시도 레미 파솔 라시도. Yes, 치술 마데카 솔라시도 레미 파솔 라시도 레미 파솔 라시도 레미 파솔 라시도 레미 파.
와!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못하지? 나 원래 이거 잘하는데.
하여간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Yes, 치술.
떨어져도 괜찮아. 슬퍼도 괜찮아.
안 괜찮아.
나머지도 없어져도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일도 안 괜찮아요.
아, 이거 나 그 떠져도 괜찮아. 나 이거 올린 거다. 근데 저작권 아님?
아, 너가 만든 거여서.
어.
응, 이응쯔 티비.
오빠, 오빠 태초마을이야.
어, 나 이거 안 할래.
응, 왜?
그렇게 오빠는 소멸했다고 한다.
아니야! 해야지. 이거 영상 끝날, 딱 끝날 때까지 우리 이거 해야 된다고. 아, 오늘 끝나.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 안 그러면 당신들은 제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큐.